안녕하세요. 아, GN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주님의 은혜가 또 여러분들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마음 가운데 이 평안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 모두가 매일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평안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저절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은 돈이 있으면은 평안을 유지하겠다 하는 마음을 갖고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법니다. 그래서 많은 돈을 벌었다 할지라도 그 마음 가운데 이 평안과 기쁨이 과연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결혼을 하면은 이제 행복하고 평안하겠다 하는 마음을 갖고 자기 마음에 맞는 이같은 그 남자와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게 된다고 하면은, 그러면 이 아름다운 결혼을 했다고 해서 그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유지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이 건강하게 되면은 마음이 기쁘고 평안하겠다 하는 마음을 갖고 열심히 아침부터 저녁까지 운동을 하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건강하면은 이 마음 가운데 마음에도 건강이 또 평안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하면은 평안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많은 사람이 평안이 없고 또 가정 가운데 평안이 부족하고 또 교회 가운데 평안이 부족하고 이 나라 가운데 사회 가운데도 평안이 없는 것들을 많은 이슈, 뉴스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성경은 우리에게 평안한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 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에 대해서 잠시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몇 절을 보면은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모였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또 주님의 고난을 당했던 이와 같은 사람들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제자들도 유대인을 보면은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근데 부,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첫 번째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모였을 때 주님이 나타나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첫 번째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에게 돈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건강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뭐 어떤 축복이 있을지어다, 이런 말씀을 하지 않으시고 가장 마음 가운데 어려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 말씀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그랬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손과 주님의 옆구리를 바라보는 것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기쁨을 유지하는 평강을 찾는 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님의 그 손을 보면은 못자국 난 손이십니다. 주님의 양쪽 손을 보면은 못자국을 받으신 이 흔적이 있으십니다. 주님의 옆구리를 보면은 로마 군인에 의해서 창을 받으신 이러한 창자국이 있으십니다. 이 부활하신 주님은 그 상처를 가지시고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자기의 상처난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때 제자들이 주님을 보고 기뻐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제 이들에게 세 번 말씀하셨는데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때마다 주님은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평강을 위해서는 주님의 손을 바라보고 주님의 옆구리를 바라볼 때 우리에게 마음 가운데 평강이 주님으로부터 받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생활하게 될 때 뭐 직장에서 또 가정에서 교회에서 만난 사람들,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사람을 만나보지만 마음 가운데 진정한 평강을 매 순간순간마다 누리고 있느냐? 그렇지는 않잖아요. 그러나 매 순간순간마다 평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같으면 이것은 주님의 손을 바라보고 또 주님의 옆구리를 바라보고 믿음을 통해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평강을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신 주님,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 나 때문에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주님의 손을 바라볼 때 얼마나 기쁨이 있어요. 그 주님의 손에서 흘려지는 방울방울 떨어지는 핏방울은 내 모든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내 모든 이 손으로 지은 모든 죄를 위해서 내 발로 지은 죄로 인해서 주님의 발은 못 박혔고, 내 마음으로 지은 죄 때문에 주님의 옆구리에 창을 맞을 것 같으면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평강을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도마는 이제 예수님 오셨을 때 한번 모이질 않았어요. 그 의심 많은 도마가 주님이 부활했다고 하니까 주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내가 그 손에 못자국을 만져보지 않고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예수님을 부활하신 것을 믿지 못하겠다고 도마가 얘기했습니다. 도마의 마음 가운데 평안이 없었어요. 불안했었습니다. 그런데 도마가 함께 모이는 그 시간 가운데 주님은 또 나타나셔서 여드레가 지났을 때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 도마가 대답합니다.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하시니라. 도마는요 의심 많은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도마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손을 만져보고 옆구리를 만져봤을 때 도마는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난 다음에 얼마나 확실한 주님의 제자가 되었는지요. 도마의 생애는 완전히 변했습니다. 도마는 하나님의 복음을 가지고요 저 인도로 갔습니다. 인도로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걸어 다니면서 만난 사람마다 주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인도는요 지금 보면은 힌두교 나라인데 도마가 전한 이 지역을 저는 가보았을 때 도마가 전한 이 지역마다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 있고 복음이 증거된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던 이 도마는 복음을 열심히 인도에서 전하다가 이제 등에 창에 맞아가지고 인도에서 도마는 순교를 당했어요. 하나님의 미랄 땅에 떨어 죽었을 때 인도에는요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갔는지, 인도의 이 브레드린이요 이 세계에서 가장 많이 브레드린이 있습니다. 약 삼천오백 개 넘는 이 브레드린이 모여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밀알이 땅에 복음을 전했을 때 인도 전역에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됐습니다. 이 존 쿠라 형제님께서 이제 사시는 그 게레라 지역에는요 이 브레드린이 한 팔백 개가 넘는 브레드린이 있어요.
안토니 노리스 그롭스 형제님 아시죠? 치과 의사였습니다. 그 형제님께서 이제 조지 물러의 동생과 결혼해서 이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이라크로 떠납니다. 이라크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 부인이 이제 이 일에 죽게 됩니다. 안토니 형제님께서는 마음의 실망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다시 영국 돌아왔다가 인도로 복음을 전합니다. 이 안토니 노리스 그롭스 형제님께서 인도에 가서 아둘라판이라고 하는 열여덟 살 먹은 젊은 청년을 만나요. 이 둘이 복음을 전하면서 아둘라판과 안토니 노리스 그롭스 형제님은 걸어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인도에 수백 개의 모임이 세워집니다. 인도에 이제 아둘라치라는 교회를 가보았는데요. 이 교회는 천오백 명이 넘는 많은 성도들이 브레드린이 모이고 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을 인해서 평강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얼마나 놀랍게 역사하는지 저는 인도를 두 번을 갔다 오면서 느꼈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의 평강이라고 하는 것이 많은 재물에 있는 것이 아니고 건강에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결혼에 있는 것도 아니고 자녀가 공부를 잘해야만 있는 것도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은 일시적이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손을 만져보고 주님의 옆구리를 우리가 바라볼 때 거기에 영적인 진정한 마음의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얼마나 하루하루가 힘들고 어려움이 많이 계신가요? 마음속에 평강을 잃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도 늘 순간순간 주님의 손을 바라보고 주님의 옆구리를 바라보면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들어봅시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이 한마디만 해도 평강이 있는 것인데 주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세 번씩 약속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님의 통장을 보여준 것도 아니고 주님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평강을 유지하면서 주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